엄마 어디에요 여기?
여기 스타필드.
별마당 도서관.
별마당.
그쵸. 아, 오늘 근사한 데서 시작했는데 엄마 한동안 영상이 안 올라갔어.
<laughs> 맞아. 진짜 오래간만에 찍는 거라서 나도 지금 조금 얼떨떨해.
왜 이렇게 근데 영상이 업로드가 안 됐을까?
아들 결혼해서 바빴고, 근데 엄마도 조금 몸이
그쵸, 애까지 생겼어요. 그러니까 엄마가 요즘 몸이 안 좋아졌어.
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영상이 좀 늦어졌지.
최대한 무병장수하게 찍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
우리가 아예 안 찍는 게 아니라 진짜 예쁜 옷 입고 아우 저거 진짜 찍고 싶다 할 때는 또 언제든지 카메라 켜고 찍을 수 있도록.
그치. 자, 그러면 한번 가보시죠.
요새가 옷 입기가 조금 애매하기는 해. 옷 사기가. 이너도 보고 조금 늦었지만 외투도 어떤 게 있나 한번.
진짜 애매한 시기긴 하다. 지금 1월이니까.
그리고 또 이런 식의 또 세일도 많이 하니까
아.
이런 건 진짜 아가씨들이
가격이 또 싸잖아.
가방 가격이 싸.
6만 원이면 진짜.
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 있네.
두 가지 색깔이네.
끈은 늘리고 줄일 수 있고. 옛날에는 이거 레자가 되게 뻣뻣했어.
자,
근데 요새는 이렇게 천같이 야들야들하게 나오네.
<laughs> 야들야들.
괜찮지? 이렇게 입으면. 위에 잠바 좀 짧은 거 입어도 되고 조금 긴 거 입어도 되고. 이건 좀 젊은 사람도 입어도 좋을 것 같아.
가벼워?
엄청 가벼워. 쉬폰 소재라서 되게 또,
마음에 드시나 보네, 진짜로.
지금 고민 중이야.
엄마가 방금까지 아프셨는데 아침부터.
옷 보면 기운이 나.
그러니까.
<laughs> 오늘 날씨가 엄청 춥잖아. 오늘 같은 날씨에 딱이다, 야.
이야.
조금 멋부리고 싶다 할 때 이렇게.
근데 진짜 막 싼 티가 나거나 그러지 않아.
뒷모습도.
되게 부해 보이고 이뻐, 생각보다.
따뜻해 보이지?
금액 대비해서 어때?
괜찮은 것 같아. 살짝 무게감은 있는데 이 정도는 괜찮아. 살짝 무게감이 있어.
그래. 이게 안 무거운데?
무겁지 않아, 보기만.
이렇게.
이런 데 오면 이렇게 어울리는 옷으로 코디해놔.
아.
색깔도 예쁘다.
찰랑찰랑거리네.
이거는 봄에도 입을 수 있는 그건데, 자라는 참 트위드가 항상 나와. 봄에 이렇게 입으면. 아니면 실내에서 겨울에도 입어도 되고. 예쁘네.
엄마 지금 치마랑 뭐 이렇게 다 잘 어울리냐?
또 이게 검은색이니까 아무래도 또 아무거나 입어도 흡수가 되지.
아.
옆에도 이렇게 되어 있어.
그 바지는 어디서 산 거야? 치마?
치마? 이거 저기 동대문 올라.
아, 동대문 올라에서.
누비 치마라서 엄청 따뜻해. 자라가 진짜 옛날에 자라가 아니야 지금은.
재질은 어때?
괜찮아, 부드럽고. 내가 큰 걸 입었네. 예.
큰 걸 입었는데도 이쁘던데? 라지를 입었어요.
너무 큰 걸 입었어. 이거는 약간 오버핏인가 봐. 이거는 바지랑 입어야지 예쁠 것 같아.
그런 식으로.
회색하고 검정은 또 바지는 예뻐, 입었을 때.
약간 택견하시는 분들이 입는 옷 아니야?
<laughs>
절에 계시는 분들.
그래? 그렇진 않은 것 같아.
그래? 이쁠 것 같은데 또 입으면?
괜찮을 것 같아.
이쁘다.
요거 귀여운데?
약간,
뒤에가 또 이렇게 돼 있어.
신기하네.
이렇게. 요거 예쁜데?
이게 지금 나이 시에도 입을 수 있는 거지?
입을 수 있어. 요 위에다가 코트 입으면 돼.
아.
속에 이너 하나 입고 입으면 되니까. 요새는 반팔, 긴팔 별로 안 가려. 괜찮지?
이쁘네.
옛날에는 <clears throat> 이 레이스가 들어가면 전부 다 속옷이라 그랬는데 요새는 이렇게 밖에 꺼내서 입을 수 있게끔 치마를 이렇게.
아. 속옷 아니야, 이거?
아니야, 치마야 그냥.
아.
이렇게 입으면 또 여기 소매가 또 특이하다. 예쁜데? 이렇게 입어도 예쁘다. 이 치마 아니래도 바지에다가 입어도 되고. 벨트까지 있어?
얘 보면 100% 울이라고 써져 있어.
울.
그거는 따가운 거야?
이게 어떻게 가공하느냐에 따라서 따갑고 안 따갑고 하는데 지금 손 넣어보니까 따갑진 않네.
100%. 색깔이 되게 이쁜 것 같아서.
이뻐. 요거 폭닥폭닥하니 울이라서 가볍고 따뜻해. 100% 울. 요색도, 요거는 이제 V자. 요거는 라운드.
아, 이렇게 있구나. 마음에 드시나 보네.
이너는 조금 좋은 거 사는 게 좋아. 만약에 우리 초 예민하셔서 못 입는다 그러면 따가운 거 입을 때 이런 거 하나 입어도 돼.
그래서 또 이 친구들이 바로 옆에다가 이걸 DP했나?
그런 거 같아.
됐어. 꽤 괜찮다, 이거는.
가격도 가벼워.
음, 음.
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큰 거 싫어하시는 분들 이렇게 이 두 개짜리가 잘못하면 이렇게 줄이 흘러내리니까 이렇게 이런 데까지 신경 썼네.
아,
막 너무 각 잡힌 거보다는 또 이런 거. 말 안 하면 가죽인지 레저인지 몰라.
음. 안에 하나 한번, 아, 자석으로 돼 있고. 넓다잉.
이게 넓으니까 이렇게 조그만 주머니도 있네.
음,
이거 봐. 정장 백 같은데 뭐 이제 우리 나이 때 상견례나 어디 모임에 들고 가기 좋은.
음, 음,
이렇게 발레 슈즈
음,
79,900원, 80,000원.
음.
쿠션이 되게 좋아. 쿠션 좋아.
어, 진짜 있네.
그냥 이렇게 포인트로 또 빨간 거 찾으시는 분들.
음, 음, 음. 멋있다. 세모.
그냥 툭 무심하게.
음.
그리고 되게 편안해. 이거는 1박 정도 했을 때 여기다 옷 때려놓고,
<laughs> 때려놓고.
이렇게.
걔도 되게 비쌀 것 같은데?
이거 진짜 세무 같아.
재질들이 근데 이뻐.
예뻐.
색깔도.
이런 것도. 예쁘지 않아?
예뻐. 포인트로 진짜 딱인 것 같아.
예뻐. 이렇게.
귀엽다, 이거.
그리고 엄청 가벼워.
그러니까. 그거,
친구가 명품 가방을 들고 나왔는데 너 가방 예쁘다 했더니 명품이래. 난 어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비슷한데?
멋있어, 근데. 이거는 진짜 포인트로 괜찮은 것 같아.
괜찮지? 세무가 좀 질을 좋게 해서 가격을 좀 높인 것 같아. 그리고 일단 가방들이 다 가벼워.
그치, 가벼워야 들지.
가볍고 착용감이 좋아.
가벼워야 들 수 있는 것 같아.
맞아.
음.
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어.
약간 키 큰 분들 전용.
그냥 젊은 사람들 그냥 툭 걸치고 다니게. 요새 나이 안 따져.
아, 음,
너무 가벼워. 이거는 이제 저기 천일에서
음. 아, 근데 너무 나이 드신 분들 너무 높은 거 신으면 위험해.
그때 앞굽이 있어서 괜찮아.
그래?
이게 통굽이라서
아, 그래요?
전혀 불편하지 않아.
음.
옷이 불편하면 몰라도 야들야들해서 그냥 천 같아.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벨트까지 되어 있어. 이게 부담스러우면 요 바지만 선택해서 입으셔도 돼.
너무 이뻐.
이거 지금 스몰인데 되게 크다.
오버핏으로 나온 거지.
그런가 봐. 옷 편해.
편하고 진짜 세련돼 보인다 이건.
편하고, 그래? 이렇게.
그냥 이런 금장 포인트들이 약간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쁘고.
뒤에도 한번 찍어봐.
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거 재질이?
그지? 요거는 연령 구애 안 받는 옷이야. 우리 같은 사람이 입어도 되고 젊은 사람이 입어도 되고. 엄마는 지금 여기 치마에다 입었잖아. 치마에다 입었는데 조금 젊게 입고 싶다 싶으면
아, 그런 청바지에
청바지. 아우, 요건 또 뭐냐? 예뻐, 옷이.
이렇게 잘 둘러보면 이쁜 게 많네.
요거 봐요, 여러분. 포인트. 너무 예뻐.
이쁘다 꽈배기.
지금 70%.
업로드 될 때쯤에도 있으면 좋은데 없을 수도 있을까?
다 나가지는 않을 것 같아. 지금 많은데 여기 70% 하는 게 쫙이야.
와, 다 70%예요. 80%도 있고.
전체는 아니고 이쪽에 한 곳에다가 모아놨어. 올해 또 요런 패턴 엄청 유행이야.
근데
엄마 아가씨 때도 한번 되게 유행했었어. 봐봐.
귀엽다.
귀엽지? 엄마 입은 게 요거 미듬.
그리고 엄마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?
어이구, 뭐.
말의 해잖아.
아, 그렇구나.
그치.
맞아. 너도 말띠잖아.
그치. 이거 진짜 이쁘다.
응. 되게 부드러워.
하나 샀으면 좋겠다 이거.
아우, 귀엽다.
그것도 말 귀엽지.
아유, 이것도 얼핏 보면 돼지 같아.
그러니까. 근데
말, 여기.
그 말이 원래 이렇게 귀여운 거였나? 뭔가 그러니까.
색깔도 이쁘고 예쁘다.
그것도 되게 이쁜 것 같아. 이런 것도 이쁘다.
요거 아까 우리 들어올 때 마네킹에 입혀놓은 옷이야.
아,
약간 망토식이야. 오버핏.
귀여워. 똑같은 거 맞아?
차콜하고 베이지.
엄마 어떤 색이 더 나아?
난 두 개 다 괜찮아.
엄마 바지랑 오늘 착장이 되게 잘 맞는다, 치마랑.
치마라. 이거 따뜻하다.
그래요? 엄마가 입은 사이즈는
나는 스몰 입었어.
스몰.
스몰 입었는데 오버핏이다 보니까 낙낙해.
아,
아, 이렇게 요거 입으면 진짜 젊어 보이겠다. 어우, 멋스러운데?
이거랑 같이?
이렇게. 베이지 계통하고 연두 계통이 잘 어울려. 이렇게 입어.
되게 의외 같은데 잘 어울린다, 생각보다.
잘 어울리지?
엄마는 이 자켓도 좋아해. 아우, 이것도 귀엽다. 내가 지금 스몰 입었어. 스몰 입었는데 그냥 이거는 내가 볼 때 바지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. 허리 약간 들어갔고 치마보다는 바지.
치마보다
이게 이 검은색도 괜찮지만 이렇게 색깔 맞춰서 입으면
갈색각도 잘 어울리네. DP 하시는 분들이 다 신경 써서 그 옆에다가 다 어울리는 것들을 해놓으신 것 같아.
그럼
이 가방 너무 귀엽지 않아?
아유, 귀엽다.
<laughs> 그러니까.
괜찮아. 여기 긴 끈도 있고. 가격.
얼마일까요? 가격도 착해. 추천드립니다. 맘드레 아들이.
몸이 안 좋으니까 얼굴에 빨개지네.
아, 그치. 여러분, Momdre 씨가 몸이 안 좋습니다. 영상이 늦어도 이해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이 옷은.
이거는 진짜 너무 편안한 얇은 패딩.
그리고 이 실로 된 게 리본 모양으로 돼 있어서 되게 귀여워.
내가 입은 건 스몰.
에, 스몰. 얘는 사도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것 같은데? 우와, 이거 뭐야? 말이 아니라 이거는 알파카라고 이렇게 있잖아. 라마. 귀여워.
자라 진짜 오래간만에 왔는데, 너무 예쁜 옷들이 많고, 마음에 드는 옷들도 더러 눈에 보이고, 소재도 괜찮아. 그래서
그리고 또 전국에 있잖아, 자라가.
그렇지.
그러니까 쇼핑하시 좋을 것 같고.
가까운 데 가셔갖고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아.
자라 놀러 오세요. 네.